안녕하세요. 코인 농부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신고점을 갱신해주고 있는 역사적인 시장인데요. 자, 이러한 시장에서의 최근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면서 시작할게요. 위쪽부터 수익, UX링크, 솔라나, 에이브, 솔라, 스테이터스 등등 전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 현재 수익률입니다. 특히 어제 영상에서 제가 모자이크 했었던 코인인데요. 자, 바로 이 세타 토큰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고 빠르게 단기 급등 쏴줬죠. 자, 이렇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 상승 직전 코인들의 이 타점이나 근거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많은 분들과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이틀 전에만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벌써 약 100%에 가까운 수익 가져갈 수 있으셨던 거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저의 실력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남컨대 여러분도 지금 보시는 이 수익률 있죠? 충분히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럼 각설하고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웨이브 코인이고요. 자, 날짜 잘 보세요. 바로 어제입니다. 이미 정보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이미 요 웨이브 30% 수익 확보했고 마지막 4차 목표가 대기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한 번 더 급등 나올 정말 좋은 매수 타이밍이니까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웨이브 코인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할게요. 자, 올해 6월달 요때죠. 엄청난 양의 매도 물량이 쏟아지면서 가격이 거의 3분의 1 토막이 나면서 큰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제일 아래쪽 매물대인 바로 여기 1280원 부근 지지에 안착하면서 거의 6개월 동안의 긴 박스권 횡보를 이어왔는데요. 자, 이렇게 횡보 구간에서 중간중간 이렇게 상당량의 거래량이 축적되어 오다가 이번 달에 매물대 지지 반등이 나오면서 단숨에 요 파랑 색깔 200일 장기 이동평균선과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하던 2,000원 부근 매물대까지 단숨에 돌파를 해줬습니다. 그러면서 미리 그어드린 이 추세선을 따라서 매우 가파른 상승을 해주고 저항대로 작용하던 2,000원 매물대가 지지대로 손바뀜까지 나온 상황인 거죠. 자, 그리고 지금 확대해서 보시면요, 요 200일선을 제외한 모든 이평선들이 정말 동시다발적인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면서 정배열이 형성이 되었고 지금의 상승세를 더욱더 견고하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웨이브의 상승 추세는 정말 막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자, 빼놓고 볼 수 없는 거래량을 보더라도 지난 6개월 동안 중간중간 큰 하락이 수차례 나왔음에도 거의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습니다. 요번 달도 마찬가지고요. 오히려 앞으로 추가 상승의 밑거름이 되어줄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만 눈에 띄게 남아 있는데요. 특히 이번 달은 더욱 폭발적인 거래량이 쌓이면서 지금 이 웨이브 코인의 추가 폭등이 거의 코앞까지 다가왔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웨이브의 경우 이 상승 추세선을 따라서 더욱더 강력한 움직임으로 다음 주요 매물대인 요 2,800원대까지 단기적인 추가 폭등을 노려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인 겁니다. 당장 매수 들어가도 최소 30% 1차 수익 가져갈 수 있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지난 6월부터 쌓여오던 요 상당량의 양봉 거래량까지 추가적인 폭등 재료로 소화될 경우 이 2,800원 매물대를 넘어서 까지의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다시 말해 리플이나 도지를 뛰어넘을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매수는 다 했다 치고 이제 위에서 얼마에 팔아야 되느냐, 그게 가장 핵심이 되겠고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같이 급변하는 시장에서는 이 지금 보시는 영상에다가 이 대응법을 전부 다 담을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영상만 보고 무작정 따라오라고 하는 건 그냥 주로 사기꾼들이나 하는 짓이죠. 그래서 올바른 대응법을 공유해드리기 위해 정보방을 운영하는 것이고, 어디까지나 정보 공유를 위한 공간이기 때문에 당연히 100% 무료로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매번 수익률로 인증해드리고 있는 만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지 뭐 수익이 나는지라도 가볍게 구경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0번 말보다 한 번에 확실한 지금 이 결과로 증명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럼 오늘도 다들 웨이브코인 잘 따라오셔서 추가 수익으로 꼭 연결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웨이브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